나는솔로 28기 옥순 측 변호사는 학폭 일진 루머는 사실이 아니라며 형사고소를 예고했다. 커뮤 등을 통해 유포 및 재생산되고 있는 학폭, 일진설, 강제전학 등 모든 의혹은 전부 사실이 아님을 분명히 밝힌다고 전했다. 학창시절 학교폭력을 행사한 사실 및 관련하여 처분을 받은 사실이 전혀 없으며 일부 게시글에서 언급된 전학은 학교폭력에 따른 강제전학 처분이 아닌 거주지 이전에 따른 통상적인 절차의 전학이었을 뿐이라고 설명했다. 중학생 시절부터 매일 자정이 넘어서까지 공부를 하던 성실한 학생이었고 외국어 고등학교에 입학한 이후에도 당시 학교의 교칙대로 오전 7시에 등교하여 오후 11시에 하교를 하며 공부한 끝에 정시 전형으로 대학교에 입학하였고 초중고를 막론하는 학교생활 동안 애초에 누구를 괴롭힌 적이 없다고 강조했다. 앞서 옥순에게 괴롭힘을 당했다는 글이 올라왔었다. 학창시절에 술 마시고 다니고 다른 여자애 좀 심하게 괴롭히던 사람 나와서 깜놀했다. 과연 이미지 잘 숨겨서 나올지 성격 그대로 나올지 궁금하네. 이혼 귀책은 상대방 쪽에 크게 있어서 그걸로 본인 성격은 좀 잘 묻히려나. 전문직은 아니지만 학벌도 좋고 머리도 좋아서 이미지 메이킹은 잘할 듯. 대학 졸업 후 회계사 2년 넘게 준비하다가 실패. 고등학교 동창 집 잘 사는 애 만나서 빠르게 취집해서 집에서 애 키우다가 커리어 아예 없는 상태에서 이혼. 이혼하면서 남자 직장에 자료 뿌려서 남자는 회사 그만두고 소득 제로 됐고 양육비 못 받아서 학원 강사라도 하는 걸로 알고 있음. 동창 카톡방에 변호사 친구가 사실 적시 명예훼손 조심하라고 돌려서 추가 글 안 나올 거임. 지인에 따르면 회계사 시험이 아니라 변리사 시험이라고 전해진다. 네티즌들은 옥순이 학폭을 했든 안 했든 이쁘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다. 피해자 등판이 없는 게 의심스럽다. 전남편이 불륜 들켜서 루머 만드는 것 같다. 이쁘면 용서해준다. 학폭 논란 말고는 도저히 깔 게 없다. 처음 학폭 폭로한 사람도 이혼 사유는 남편 쪽 잘못이 크다고 했다. 등등 옥순의 외모 때문에 학폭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여론도 있다. 28기 첫 회가 방송되기 전에 정숙에 대한 폭로도 올라왔다. 기본적으로 개념 눈치 없어서 욕 많이 먹음. 골프 치는 거 좋아하는 관종에 입사서 업계에 소문 다남. 이쁜 편 아니고 애 없음. 옥순은 절대 아님. 기출연자랑 사귄 적 있고 그 외에 기출연자들 여럿 하고 썸 타기도 했다고 함. 28정숙의 직업은 회계사로 알려져 있다.